너 그거 알아? 오뎅이 한 그릇에 10,000원. 옛날 과자가 14만 원이었던 작년 축제 바가지 요금 말이야. 1년이 지난 올해는 개선된 모습을 보였을까? 지식교양이와 함께 알아보자.
바가지 요금 논란이 일면서 지역과 축제의 위상을 떨어뜨리는 일이.
바가지 요금을 근절하고 있지만 올해도 바가지 요금은 있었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 의하면 춘천에서 열린 축제에서 10cm 지름의 감자전 3장에 25,000원, 적은 양의 닭갈비는 1인분에 14,000원에 판매해. 이 정도면 축제가 아니라 한탕에 먹으려는 거 아니냐는 말이 이어졌어.
그뿐만 아니야. 지난 1월에 열린 홍천 축제에서도 순대와 떡볶이, 국수 3종을 구입하고 총 34,000원을 지불했다고 해. 나중에 행사를 주관한 주최 측이 해명하기를 가격이 전반적으로 높게 측정됐다는 것을 2에서 3일 전에 확인했다며 업체들의 가격을 내릴 것을 시정 조치했다고 전했어.
그런데 왜 가격이 비쌌던 거야?
일반 순대가 아닌 찰순대라서 비싼 거였대. 순대나 찰순대나 무슨 차이라고 참 해명답지 않은 해명이지. 사실 작년 계속되는 바가지 요금의 지자체들은 정량 표시제, 바가지 요금 신고 포상제, 삼진 신고 아웃제, 판매부수 실명제 등을 저마다 도입하여 바가지 요금 업소가 적발되면 즉시 퇴거 조치, 행정처분도 하겠다고 선전포고를 하기도 했었어.
그런데 왜 아직도 근절되지 않고 있는 거야?
익명의 지자체 관계자는 제도상의 어려움이 있다고 해. 바가지 요금의 기준이 모호한 것부터 문제라고 지적했어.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여전히 비싼 임대료야. 지역 축제의 자릿세는 지역 주민이 명의를 빌려주고 자릿세를 받는 경우도 있고 지역 상인회에서 임대료 형식으로 받는 경우가 있는데 중간에 브로커들이 웃돈을 얹어 많게는 30%까지 자릿세를 받는다고 해. 때문에 상인들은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었던 거지.
상인들 입장에서도 정말 어쩔 수 없던 거였구나. 그래도 계속해서 이런 문제가 반복되면 안 되잖아.
응, 맞아. 현실적으로 지역 축제에 정부가 개입해 잘잘못을 따지기란 어려워. 하지만 국민들의 세금으로 열리는 축제인 만큼 지자체들이 더 책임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 축제 사전 준비 단계부터 상인들의 메뉴나 가격을 확실하게 점검하고 각 축제마다 요금의 기준을 잡아 터무니없는 바가지 요금을 근절해야 된다고 생각해.
맞아. 또 임대료도 말이야. 브로커들이 성행하지 않게 축제가 열리는 지역 상인에게 직접 직영으로 임대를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 축제 기간 동안 철저하게 단속해서 적절한 임대료를 지불할 수 있게 해야 상인들도 가격 책정에 부담을 덜 가지지 않을까? 그럼 바가지 요금도 사라질 거라 생각해.
좋은 생각이야. 내년에는 바가지 요금이 좀 더 근절됐으면 좋겠어.
응! 2025년에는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의 모습을 기대해보자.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알찬 주제로 찾아올게. 안녕.
안녕.
잠깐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않았지?